오늘은 지역 이동을 하는데요. 여기 스페인 지방 도시인 세비야고 세비야에서 바르셀로나를 갑니다. 바르셀로나까지 거의 끝에서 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시간이 기차를 타는데 쾌속열차거든요. 여섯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엄청나게 장거리를 가는데 이렇게 장거리 노선인 경우에 일 등석을 꼭 타보고 싶었어요. 우리나라에 케이티엑스가 있듯이 스페인에도 그에 준하는 쾌속열차가 있는데 그거 이름이 렌페거든요. 렌페. 그래서 렌페 일 등석을 타보고 싶어가지고 역으로 왔습니다. 되게 말하자면 대한민국 케이티엑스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알스톰 기술이 원천이라고 합니다. 근데 렌페도 똑같이 알스톰에서 만든 열차고요. 사실상 케이티엑스랑 별 차이가 없다. 여기서 차이를 얘기하자면 성능 차이가 아니라 뭐 서비스라든지 디테일, 내부 인테리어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일 거고, 케이티엑스가 지금 이 점 오에서 삼 세대 정도로 분류가 되고요, 열차에서. 그리고 렌페 같은 경우에도 한 삼 세대 정도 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전문가한테 얘기를 들었고요. 제 친구가 코레일에서 일해가지고 이거저거 물어봤는데 뭐 사실상 기술적인 면에서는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너가 기차 성능 차이를 얘기를 하면 안 될 것이다 라는 답변을 받았고, 근데 뭐 어떤 서비스 디테일의 차이가 있는지 이런 거 케이티엑스랑 비교를 하면서 보면은 조금 재미날 것 같아 갖고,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케이티엑스 앉으면 일단 어메니티 같은 거 주잖아요. 뭐 스낵 같은 거 주고 견과류 주고 물 한 통 주고 이런 느낌이고, 승무원분이 상주를 해 계시고, 또 좌석이 일, 이 배열이죠. 스페인의 렌페 일 등석은 어떨지 궁금해서 지금 바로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니 마드리드나 다른 역은 진짜 괜찮았는데 여기 세비야역은 정말 엉망인 게 뭐냐면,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기차거든요. 그럼 이게 destination 목적지잖아요. 대충 여덟 시 사십 분에 맞추면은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저 위에 뭐 코르도바 열차가 딱 보이고, 아 바르셀로나 산츠 인제 떴네. 아니 이십 분 전인데 인제 뜨면 어떻게, 아까 앞에 없었단 말이에요. 바르셀로나 산츠 삼 번 플랫폼이라고 이렇게 돼 있죠. 가끔씩 목적지가 늦게 뜨거나 나중에 뜰 때가 있어갖고 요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야 내가 열차 잘못 탔나 해서 날짜도 다시 확인하고 직원한테 물어봤잖아요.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줄 서는 게 맞다고, 사람들 다 바르셀로나 가는 사람들이라고. 심장 떨어질 뻔했네 진짜. 일찍 왔는데. 스페인 이렇게 기차 탈 때 앞에 공항 검색대 마냥 가방 검사하는 게 조금 귀찮아요. 다 벗어야 돼. 대충 가라로 하는 게 아니고 들고 있는 거 다 넣어야 돼. 아 이렇게 직접 큐알을 보여줘서 앞에서 찍고, 검표원이 안에 없나 봐요. 입구에서 이렇게 커트하는 느낌이고, 보통 케이티엑스는 특실이 가장 앞에 있잖아요. 먼저 탈 수 있는 우선권을 주기 위해서. 여기도 그렇습니다. 여기가 일 등석입니다. 어우, ambient light부터 조금 달라. 저 비즈니스 클래스 타는 그런 느낌? 일 등석입니다. 어, 한번 가볼까요? 자동문이네. 에, 이렇게 생겼고 조금 다르다. 이거 의자 이것도 어, ambient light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고급스러움이 강조돼 있어. 좌석이 훨씬 더 넓은 것 같아요. 일반석 타봤는데 케이티엑스랑 똑같은 삼 세대 열차기 때문에 할 얘기가 없고, 여기는 무슨 비행기 비즈니스석 마냥 그런 럭셔리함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기차 안에 와이파이 이렇게 있는 것 같고, 그냥 내리면 원래 내려가는 건데 좀 다르다.
오씨, 아 넓다, 넓어. 확실히 일 등석이라 그런지 여기서 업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노트북 큰 거 딱 해놓고. 와, 거의 누워지다시피. 약간 그 에어프레미아 프리미엄 이코노미 정도 있잖아요. 의자 시트도 비슷한 것 같아. 옛날 아빠차 그랜저 의자. 충분히 편하게 잘 수 있도록 백이십 도 정도 젖혀집니다. 다섯 시간이 넘는 기차여가지고 기본석 같은 경우에는 유럽 기차 엄청 시끄러웠잖아요. 일 등석에서는 정숙을 유지를 하는 것 같은. 화장실 궁금해서 왔습니다. 오, 엄청 넓어. 오, 기본 기차 칸에 두 배 사이즈는 되는 것 같은데? 최소 일 점 오 배. 공간을 확실히 보상을 해주는구나. 콘센트는 여기 왜 있노?
Acquire snacks and drinks while seated. We would also like to inform you we have a cafeteria.
아, 뭔가 음식 나오는 것 같은데?
The crew will be happy to assist you and on behalf of Renfe we wish you Text me.
바로 음식 서빙해 주시는 것 같은데? 뒤에는 뭐 맥도날드 같은 거 시켜서 먹고 있네요. 일 등석이나 여기나 뭐 떠들 사람 떠들고 통화할 사람 통화하고. 한국 케이티엑스는 에티켓이 되게 정숙하고 통화는 나가서 하는 거잖아요. 자유롭습니다. 시끄럽게 통화하고 뭐 떠들 사람 떠들고. 뭐 이제 밥 나오나 뭐 먹을 거 나오나 보다. 어.
Oh, so, sorry, sorry, sorry.
음?
Sorry. You having breakfast? You want some bread and croissant? Bread and croissant? Coffee or tea?
그냥 빵이랑 크루아상 있고 커피랑 차 중에 주시는 것 같아요. 케이티엑스랑 좀 다르네요. 케이티엑스는 그냥 스낵 정도 나오는데.
Milk?
약간 이상함을 느꼈던 게 어떤 좌석은 식사가 서빙되고 어떤 좌석은 서빙되지 않고 있었다는 점이다. 결정적으로 내 자리에도 식사가 나오지 않아서 왜 내 밥은 안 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게 무슨 비행기에서 나오는 special meal 마냥 요구사항에 따라 음식이 다르게 준비된 서비스인가? 뭐 이런 의문을 품고 있었는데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일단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 이렇게 음식이 나온다는 점은 확실했다. 아 그리고 다른 사람들 지금 먹고 있으니까. 하지만 스페인 기차 일 등석에서의 식사 서비스는 저비용 항공사 마냥 사전 예약 시스템이었다. 사전 신청을 한 사람들만 먹을 수 있는 제한적인 서비스였던 것이다. 왜 굳이 이렇게까지 했을까 싶어 알아봤는데 기본적으로 스페인 기차에서 서빙되는 식사는 유명한 셰프의 이름을 걸고 만든 프리미엄 서비스였던 것이다. 그냥 단순히 편의점 도시락 같은 음식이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유명 셰프가 직접 개발한 레시피로 제작된 고급 음식이 제공되는 것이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일 등석에서 기본 식사는 준비되는데 토요일을 제외하고 준비된다는 것. 바로 오늘이 토요일이었다. 하필이면 오늘이 식사가 제공되지 않는 날이었던 것이다. 이렇게 유튜브 각이 엉망이 된 순간을 직감한 나는 어떻게든 음식을 구해보려고 문의를 해보기로 했다.
Yeah.
Yeah. <laughs>
So, can we order coffee with you?
Oh, not with me, sorry. This is a, just a premium service. But you have a cafeteria and coach number fourteen.
Sorry, sorry.
Uh, can I get a food if I pay extra now?
Uh, you have to go to coach fourteen. This is a, you need to have a premium service in your ticket.
Yeah, yeah. Okay.
And you have the, the other option is cafeteria in coach fourteen.
Cafeteria.
What do you mean with fourteen?
This is a cafeteria in coach fourteen.
Oh, there's a, a cafeteria.
It is not included today.
Sorry?
Probably. It is not included.
Cafeteria, señor.
We have to pay extra, I guess.
Oh,
<laughs> Not this one.
No.
Okay. Got it.
아, 이게 그거였구나. 음식이 엄청 맛있어 보이고 미슐랭 스타가 요리한다 그러고 막 기대했는데, 아, 이거 꼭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 이런 거요, 이런 거 좀 드시고 있는 분 있고 안 드시는 분 있고 막 이러잖아요. 왜 난 안 주지? 뭐가 다른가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유료 서비스였어. 근데 가격도 꽤 비싸더라고요. 한 삼만 원 돈 내야 돼요. 하, 삼만 원 돈을 내고 저걸 먹는다? 케이티엑스는 기본적으로 스낵 주는데 그게 진짜 혜자였던 거네. 그거 공짜인데 그거 그냥 달라 그러면 계속 주는데. 일단 카페테리아에서 뭐 먹을 수 있다 그래갖고 십사 번 칸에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 십삼 번이고요. 여기가 이제 카페테리아 칸이거든요. 제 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알고 궁금하신 분들은 구매해서 먹어보시면 되고, 여기서 따로 구매해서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으라고. 일단은 맥주 하나에다가 과자, 음식 뭐 빵 같은 거 같은데 샌드위치 요거 해가지고 만 칠천 원 정도고요. 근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사실 한 이삼십 유로를 추가해서 저 음식을 먹어야 된다? 굳이 그냥 참고 대충 때운 다음에 내려갖고 레스토랑 가는 게 낫잖아요. 엄청 불친절해요. 저 카페테리아 직원 진짜 이렇게 불친절한 사람 유럽에서 오랜만에 만나보는 것 같고, 뭐 저한테 특별히 불친절한 게 아니고 탑승객분들한테 일관적으로 다 불친절합니다. 케이티엑스가 진짜 서비스는 불친절함을 느낄 새가 없는데 구성은 나쁘지 않은 게 맥주만 해도 바 같은 데서 한 오천 원 정도? 이것도 한 삼, 사천 원에 먹을 수 있는 거고.
Ciudad Real. Por favor, no olviden sus objetos personales.
스페인 하몽, 이베리코 햄 들어간 빵, 올리브오일도 나오고요.
Gracias por.
토마토 소스인가? 토마토 케첩인가? 토마토 소스. 퀄리티 의외로 괜찮은데 그냥 스페인 맛있는 빵집에서 파는 빵 퀄리티예요. 사 먹을 수 있는 옵션도 퀄리티는 진짜 보장이 되어 있네요. 기대 이상의 퀄리티고 진짜 배고프면은 기차 시간이 기니까 대여섯 시간 타는 거니까 안 먹을 순 없잖아요. 돈이 아깝지는 않은 맛이에요. 괜찮아. 아, 내가 만들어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맛도 없었으면 진짜 뭐라 하려고 그랬는데, 왜냐면 좀 불친절했으니까. 뜬금없이 기차에서 음식이 진심이네. 일단 이 이베리코 하몽이 퀄리티가 진짜 좋은 하몽이에요. 제가 하몽 스페인에서 엄청 많이 먹어봤거든요. 최근에 탑급 쓰는 것 같아요. 이 샌드위치만 그냥 팔아도 한 육 유로에 팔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맥주도 있고 돈 쓴 거에 대해서는 의문 안 갖게 하는 맛. 이게 어느 정도로 괜찮냐면, 너 이거 또 사 먹을래? 기차 탔을 때? 무조건 먹어요. 먹으면서 드는 생각이, 우리나라 케이티엑스에도 약간 이렇게 밀 서비스, 밀 옵션 우리나라 대한항공, 아시아나 항공사 잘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케이터링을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기차 타고 갈 때 심심하잖아요. 뭐 먹을 거 있으면 재밌고 맛있고, 미슐랭 스타 셰프가 하는 밀이라고 하니까 신뢰도가 더 생기고, 한국도 케이티엑스 기차 여행 이용하는 외국인들 많은데 외국인 관광객들을 위해서 불고기, 비빔밥, 떡볶이 이런 거 보여줍시다. 한 만 오천 원, 이만 원에 팔아도 팔릴 것 같은데? 무엇보다 기차 안에서 맥주를 먹을 수 있는 게 되게 이색적이에요.
이 감자칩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분을 봤더니 세 개밖에 안 들어갔어. 소금, 올리브유, 그리고 감자. 밀가루 안 들어갔어. 재밌는 게 앞쪽에 온도랑 바깥 기온이랑 속도가 나와요. 속도가 한 이백팔십에서 삼백 사이로 왔다 갔다 해요. 케이티엑스랑 살짝 똑같은 것 같아요. 한 삼백까지의 속도가 나오는 거. 지형 탓인지 케이티엑스보다 조금 더 흔들리는 느낌이 들고, 무엇보다 잠을 자는데 불편한 게 의자가 살짝 반 누워다시다시피 누워지는데, 그거 아시잖아요. 애매하게 누우면은 썬베드 같은 데서 잠자기 힘들잖아요. 딱 그런 느낌으로 제쳐져가지고 조금 잠자는데 좀 허리 아픈 느낌? 편한 듯 안 편한 듯해. 자기엔 불편한 것 같아. 이게 미끄러지니까 이렇게 의자가 내 몸을 잘 안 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 바르셀로나입니다. 바르셀로나 산츠역이고요. 좋았는데 전반적으로 가격적으로 봤을 때 보통 십만 원이라고 하면은 일 점 오 배 정도를 더 지불을 한 것 같아요. 저는 요거를 굳이 타야 되느냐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사실 뭐 외국에 나와서까지 업무를 볼 일은 없고, 넓은 좌석도 사실 의자가 엄청 좋아야지 넓은 게 좋은 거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그게 메리트라고 안 느껴졌고, 왜냐면 제가 일반석도 타봤는데 그 일반석은 오히려 되게 편하게 잘 수 있었거든요. 딱 컴팩트하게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는 돈값은 조금 못한다. 저 같은 배낭여행객들한테는 큰 메리트는 없다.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바르셀로나고 오 년 만에 돌아오는구나. 와이파이도 잘 됐고 스페인 기차 전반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렌페. 어, 날씨 따뜻하다. 바르셀로나 오자마자 밥 먹는데 일 등 식당을 찾으니까 여기 나오더라고요. 돈 킬로라고. 리뷰가 육천 개가 넘는데 사 점 육 점이에요. 바르셀로나가 제가 오 년 만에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물가가 좀 세요. 대한민국 파이팅! 까르보나라 시켰는데 이거 근본이네. 크림 넣으면 까르보나라 아니거든요. 계란으로만 딱 한. 음, 기가 막힌 밀당 맛이네. 짜다 말어. 그래서 좋아. 음.
What's the trick? I wish I knew. I'm so done with thinking through all the things I could have been. And I know you wanted to. All it takes is that one look you do, and I run right back to you.